조용한 공간에서 편안히 앉거나 누운 뒤 눈을 감고 천천히 호흡하며 이 명상을 따라 읽거나 들어보세요. 숨을 깊이 들이쉽니다. 그리고 천천히 내쉽니다. 당신의 의식이 지금 이 순간에 온전히 집중됩니다. 모든 걱정과 두려움은 흘러가고 풍요와 기회의 문이 당신 앞에 열리고 있습니다. 이제 다음의 확언들을 마음으로 느끼며 반복합니다. 나는 풍요롭습니다. 나는 지금 이 순간 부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돈은 나에게 자유롭게 흐릅니다. 나는 돈을 사랑하며 돈도 나를 사랑합니다. 나의 에너지는 부와 공명합니다. 나는 가치 있는 존재이며 보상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돈은 나의 삶에 기쁨과 선택의 자유를 가져옵니다. 나는 내가 하는 모든 일에서 풍요를 창조합니다. 돈은 선한 목적을 위해 나를 통해 흐릅니다. 나는 우주의 풍요와 하나입니다. 나는 돈을 쉽게 벌고 지혜롭게 사용합니다. 숨을 들이쉴 때마다 부의 에너지가 내 안으로 들어옵니다. 내 몸, 내 마음, 내 삶 전체에 돈을 끌어당기는 에너지가 가득 차오릅니다. 나는 풍요로운 사고를 선택합니다. 나는 부족함이 아닌 충만함에 집중합니다. 나는 이미 풍요로운 사람처럼 생각하고 행동합니다. 그 결과 우주는 나에게 더 많은 풍요를 보냅니다. 나는 감사의 마음으로 모든 돈을 맞이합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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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의 에너지는 가장 강력한 부의 자석입니다. 내가 가진 모든 것에 감사할수록 나는 더 많은 축복과 돈을 끌어당깁니다. 나는 지금 이 순간도 돈을 끌어당기고 있습니다. 나의 존재 자체가 풍요의 주파수에 맞춰져 있습니다. 나는 언제나 올바른 타이밍에 올바른 기회를 만나 풍요의 흐름 속에 들어섭니다. 돈은 나를 통해 선한 영향력을 세상에 퍼뜨립니다. 나는 풍요를 통해 나와 타인을 이롭게 합니다. 나는 기꺼이 풍요를 받고 나누고 순환시킵니다.
돈은 나의 삶에 평화와 기쁨을 더해줍니다. 나는 돈을 존중하고 돈도 나를 존중합니다. 나는 돈을 관리할 줄 아는 지혜로운 사람이 되어갑니다. 내 지갑은 언제나 채워져 있고 내 통장은 점점 두터워지고 있습니다. 나는 하루하루 돈이 들어오는 방식에 감사하고 그 흐름을 인정하며 신뢰합니다. 내 안의 불안은 사라지고 풍요로운 확신만이 남아 있습니다. 나는 지금 이 순간부터 풍요로움과 부의 중심에서 살아갑니다. 돈은 나에게 와서 기쁨을 주고 나의 삶을 자유롭게 합니다. 나는 부자가 되는 것을 허락합니다. 나는 부자가 되는 것을 선택합니다. 나는 이미 부자입니다. 나는 나 자신을 사랑합니다. 그리고 나의 풍요로운 현실을 사랑합니다. 돈이 들어오는 모든 길이 열리고 있습니다. 나는 그 길을 따릅니다. 나는 그 흐름을 믿습니다. 지금 이 순간 나의 에너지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나는 부와 돈을 끌어당기는 자석입니다. 우주는 나에게 매일 더 많은 돈을 보냅니다. 나는 열려있고 준비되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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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깊은 호흡을 다시 합니다. 숨을 들이쉬고 천천히 내쉬며 당신은 점점 더 가벼워지고 더 확신에 차 있으며 풍요로운 에너지로 가득 찹니다. 당신은 이제 부의 삶으로 들어갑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당신의 삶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이 명상을 매일 반복하세요. 당신의 잠재의식은 이 확언을 진실로 받아들이고 당신의 현실은 부의 주파수로 바뀌게 될 것입니다.